존나 춥겠다. 재밌드나? 베란다 보이 재밌드나? <laughs> 아이 좋아. 아빠가 발을 깎았는데 요따구로 깎아. <laughs> 이게 뭐야?
이게 딱 보니까 안다고?
<laughs> 안 된다. 놔라. 놔. 놔. 아! 이거 엄마 거야. 안 돼! 이놈 시계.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지. 일로 올라와. 앉아. 앉아. 아, 진짜. 앉아. 있네.
그래서 지금 거의 한
안 된다. 아이! 참네. 고 참네. 안 된다고 했지. 아이.
마지막이에요. 7%입니다.
그렇지. 다른 걸 들고 와서 놀아야지. 엄마가 놀아주지. 안 된다.
이거는 맞힐 수가 없어.
아.
너무 여유가 너무 있어. 와, 무서워 이제. 나 30만 2천 원 결정하신 거죠? 아니, 결제해야 돼. 나가면 안 돼. 나가면 안 돼.
<laughs>
이거는 모를걸? 이거는
형, 땡이다. 진짜 시원하게 한번 쏴요.
어지러워요 지금.
야, 근데 형, 웃긴 뭔지 알아요? 준하 형이 이걸 쏴도.